아범이 다크한 나이트메어로 청취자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 이른 아침, 조용한 교문 앞에서 한 아이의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담임교사였던 나영은 미소로 손짓했고 수아는 의심 없이 따라갔습니다. 모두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신뢰의 장면이 그날은 문득 비어있는 교실과 부모의 불안으로 이어졌습니다. 분명 교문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버지의 증언과 달리 출석부에는 빈칸만 남아 있었습니다. 평범한 아침은 보이지 않는 틈으로 뒤집혔습니다. 신고는 곧바로 접수되었습니다. 교문 인근에서 빨간 겉옷을 입은 여성을 보았다는 목격담이 이어졌고 공백으로 남은 카메라 화면은 퍼즐처럼 맞춰졌습니다. 교직원들의 시선이 모이는 곳마다 라영의 이름이 조용히 거론되었습니다. 아이들을 세심하게 챙기던 교사, 늘 칭찬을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호의의 무게는 때때로 의문을 늦추게 합니다. 경찰의 초기 질문에 라영은 모릅니다 라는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부인과 정적 사이 작은 금이 가볍게 그러나 치명적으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라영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 안정적이었습니다. 십수년 동안 교단에 서 있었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 교실벽에는 학생들이 그린 그림이 환하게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족사에는 오래된 상처가 남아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상습적인 도박, 무너진 살림살이, 그리고 남겨진 이들의 책임. 다시는 그 세계로 돌아가지 않겠다. 수없이 다짐했지만 다짐은 반복될수록 약해졌습니다. 초심자의 행운이라 불린 단 한 번의 승리는 가장 위험한 설득이 되어 마음속을 흔들었습니다. 돈은 언제나 급했고 선택지는 점점 좁아졌습니다. 라영은 친척의 소개로 위도를 만났습니다. 그는 일명 판을 아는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이번 한 번만 판돈을 크게 걸면 끝난다. 위도의 말은 단순했습니다. 그러나 끝난다는 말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불러왔습니다. 판은 밤마다 커졌고 빚은 날마다 늘어갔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미소를 유지했지만 통장의 숫자는 무너져갔습니다. 라영은 현실 대신 만회라는 단어에 점점 더 붙들렸습니다. 결정적인 밤, 판은 뒤집히지 않았습니다.
손에 남은 것은 메모지 몇 장과 전화번호 하나뿐이었습니다. 위도의 답변은 차가웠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약속은 공기처럼 가볍게 흩어졌고 책임은 바닥처럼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이후의 시간표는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이자일, 변제일, 독촉일이 차례로 이어졌습니다. 달력에는 빨갛게 동그라미가 늘어났고 결국 다음 장에는 더 이상 표시할 자리가 남지 않았습니다. 라영은 빨리, 확실히의 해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라영이 선택한 방법은 설득이었습니다. 과외라는 명목으로 수아를 집으로 데려오겠다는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말이었습니다. 위험은 일상과 닮았을 때 가장 쉽게 문을 열게 합니다. 아이의 신뢰는 장치가 아니라 마음이기에 어른의 말 한마디로 길을 바꾸곤 합니다. 낯선 것은 명분이 아니라 의도였습니다. 집안에 들어선 순간 시계 초침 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창문 사이사이로 들어온 빛은 평범했지만 그날의 공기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라영은 조용히 해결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온 대답은 지금은 곤란하다 뿐이었습니다. 작은 방의 공기는 점점 탁해져 갔습니다. 수아는 교복주름을 매만지며 늦겠어요 라고 말했지만 대답은 흐릿했습니다. 위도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통화 연결음만 길게 울렸습니다. 계획은 시간을 만나면 흔들렸고 흔들림은 불안을 불렀습니다. 불안은 사람을 좁은 선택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점심이 가까워질수록 문 밖의 세계는 커졌고 방 안의 세계는 작아졌습니다. 누군가는 교무실에서 아이 이름을 불렀고 또 다른 누군가는 출입문 씨씨티비를 확인했습니다. 라영의 이마에 맺힌 땀은 마를 틈이 없었습니다. 이성은 계산을 반복했지만 계산표에는 빠진 값이 너무 많았습니다. 들키기 전에 원점으로 돌려놓자. 그러나 원점은 이미 사라져 있었고 되돌릴 수 있는 버튼은 장식에 불과했습니다. 선택은 둔중했고 후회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의 결말은 기록 속 문장으로만 남겨두겠습니다. 수아는 그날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고 도시는 긴 밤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경찰은 빠르게 움직였고 증거는 분명했으며 진실은 너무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라영은 체포되었고 조사실의 형광등 아래에서 마침내 모든 경위를 털어놓았습니다. 변명은 있었지만 면책은 될 수 없었습니다. 정황과 행위의 간격은 좁았고 판결의 문장은 냉정했습니다.
신뢰를 배신한 대가는 한 줄씩 선명하게 읽혀갔습니다. 법정은 조용했고 방청석에서는 숨소리만 가득했습니다. 라영은 떨리는 목소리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한 번만이라는 말은 언제나 수많은 잘못된 선택 위에 얹히는 법이었습니다. 유족의 눈물은 어떤 말보다 분명했습니다. 재판부는 책임의 무게만을 냉정하게 계산했습니다. 선고가 내려지던 날, 사람들은 고개를 숙였고 도시는 잠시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잘못된 만회의 욕망은 결국 아무것도 되돌려 놓지 못했습니다. 라영의 어린 시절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은 한때 넉넉했지만 아버지가 도박에 빠지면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빚 독촉이 이어졌고 집안의 평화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는 끝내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고 남은 가족은 흩어졌습니다. 라영은 그날 이후 도박을 증오했습니다. 그러나 미워하는 것과 끌려 들어가는 것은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청년 시절 우연히 맞닥뜨린 첫 승리는 그녀의 기억 속을 뒤흔들었습니다. 그 승리는 잠깐의 환희였지만 잔상은 길게 남았습니다. 하루 저녁에 몇 달치 월급을 손에 쥐었을 때 라영은 삶을 되찾은 듯 웃었습니다. 그러나 행운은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에는 두 배의 금액을 잃었고 반복된 시도는 빚만 늘렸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도박은 망각을 먹고 자란다. 기억해야 할 것은 사라지고 잊어야 할 것은 더 선명해졌습니다. 라영은 점점 더 깊은 늪에 빠져들었습니다. 라영의 남편은 처음에는 그녀를 다독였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다시 일어서자고 격려했습니다. 그러나 집안은 빚 독촉과 생활고로 압박받았습니다. 남편은 무리하게 일을 하다 사고를 당했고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틈을 파고든 사람이 위도였습니다. 그는 쉽고 빠른 길들 속삭였습니다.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부부는 귀를 기울였지만 지푸라기는 손에 쥐는 순간 부서지는 법이었습니다. 위도는 위험한 제안을 했습니다. 학생을 데려오면 돈이 된다. 이 말은 가볍게 던졌지만 그 뒤에 드리운 그림자는 무거웠습니다. 라영은 밤새 뒤척이며 갈등했습니다. 교사로서, 제자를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그럴 수 없다고 양심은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빚과 공포는 다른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이대로는 아무것도 지킬 수 없다. 이 결국 그녀는 무너졌습니다. 선택은 이미 마음속에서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아침, 수아는 평소처럼 아버지 차에서 내려 학교로 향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라는 인사와 함께 교문을 지나던 순간 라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집에서 과외를 하자. 수아는 잠시 고개를 갸웃했지만 곧 따라갔습니다. 존경하던 선생님의 제안이었기에 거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 발걸음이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길이 될 줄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라영의 집거실은 평소와 다름없어 보였습니다. 아이 장난감, 교재, 빛바랜 가족사진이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습니다. 라영은 서랍에서 작은 알약통을 꺼내며 떨리는 손을 감췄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이걸 먹으면 집중이 잘 돼. 수아는 순수하게 받아들였고 고개를 끄덕이며 약을 삼켰습니다. 그러나 기대했던 졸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시계만 무심히 초를 세고 있었습니다. 약효가 없자 라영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수아는 오히려 전제 공부 시작해요. 라며 선생님을 바라봤습니다. 계획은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라영은 전화를 들고 위도를 찾았지만 신호음만 반복되었습니다. 답답한 공기 속에서 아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학교에 가고 싶어요. 제발 돌려보내주세요. 작은 목소리가 방안을 울렸습니다. 라영은 눈을 감았습니다. 계산은 틀렸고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갔습니다. 초조함은 결정을 재촉했습니다. 라영은 머리를 감싸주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이대로 두면 모든 게 끝난다. 그러나 진실은 이미 모든 것이 끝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문 밖에서는 동료 교사가 라영을 찾고 있었고 집안에서는 수아의 울음이 커졌습니다. 두 세계가 충돌하는 순간 라영은 가장 어두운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공포와 절망이 뒤섞인 손길이 아이를 향했습니다. 그 후의 시간은 흐릿하게 흘러갔습니다. 수아는 다시 교실로 돌아가지 못했고 부모는 애타게 딸을 찾았습니다. 경찰은 목격자의 진술을 따라 라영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은 굳게 잠겨 있었지만 강제로 열자 충격적인 광경이 드러났습니다. 침대 위에 누워있는 아이의 모습. 그 순간 부모는 무너졌고 경찰은 아무 말 없이 수갑을 채웠습니다. 라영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조사실에서 라영은 처음에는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증거는 명확했고 그녀의 눈물은 점점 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빚 때문에 살 의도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변명은 가볍고 결과는 무거웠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진술을 기록했고 사건은 곧바로 검찰로 넘어갔습니다. 죄책감과 공포가 교차하는 신문실에서 라영은 자신이 선택한 길의 끝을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법정은 차갑게 정리된 공간이었습니다. 방청석에는 언론과 학부모, 동료 교사들이 앉아 있었고 모두의 시선은 피고석을 향했습니다. 라영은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손을 꼭 맞잡고 있었습니다. 검찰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계획적 납치와 살인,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 짧고 냉정한 말이 법정을 울렸습니다. 변호인은 우발적이었다라는 단어를 붙잡았지만 이미 증거와 정황은 굳게 닫힌 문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라영의 사연은 사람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평소에는 모범교사, 가정에서는 두 아이의 엄마, 이웃에게는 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도박에 휘말려 제자를 해친 범죄자였습니다. 두 얼굴의 간극은 쉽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동정을 말했지만 더 많은 이는 분노를 선택했습니다. 아이를 잃은 부모의 눈물 앞에서 그 어떤 변명도 설 자리는 없었습니다. 선고는 무겁게 내려졌습니다. 피고인 라영, 사형을 선고합니다. 법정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라영은 눈물을 흘리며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공허했습니다. 유족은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판결문이 읽히는 동안 방청석은 숨조차 내쉬기 힘들었습니다. 한 사람의 삶이 잘못된 선택에 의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라영은 항소를 시도했습니다. 변호인은 정신적 압박과 도박 중독, 가족사를 언급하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상급심은 짧게 끝났습니다. 원심을 유지한다. 단 한 문장이 모든 가능성을 닫았습니다. 법원 밖에서 피해자 부모는 기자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딸을 잃었습니다. 다시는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목소리는 누구보다 묵직했습니다. 시간은 흘러 사형 집행일이 다가왔습니다.
교도소 안, 좁은 방에 앉은 라영은 마지막 서류에 서명을 했습니다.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목소리는 쉼없이 떨렸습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기다려요. 제발. 그러나 집행관들의 표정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사형수는 많은 말을 하지만 기록에는 단 몇 줄만 남습니다. 마지막 발걸음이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사건이 사회에 남긴 파장은 컸습니다. 교사의 권위에 대한 신뢰, 학교라는 공간의 안전, 그리고 도박 중독의 파괴력이 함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언론은 연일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선생님 손에 제자 희생 기사 제목만으로도 대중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여론 속에서 교육 현장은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졌고 다시 세우기는 어려웠습니다. 전문가들은 도박 중독의 본질을 짚어냈습니다. 도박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뇌의 보상 체계를 바꾸는 질병이었습니다. 승리의 순간 분비되는 도파민은 뇌를 지배했고 반복된 패배조차 또 다른 시도로 이어졌습니다. 라영의 경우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빚이 쌓이고 삶이 무너질수록 합리적인 판단은 멀어졌습니다. 결국 절망 속에서 가장 비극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도박은 그렇게 삶을 잠식했습니다. 한 연구 결과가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국 교도소 수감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도박 문제를 겪고 있다는 통계였습니다. 또 다른 보고서에서는 도박 중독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범죄 연루 경험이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범죄로 이어지는 고리였습니다. 라영 사건은 이 통계를 증명하듯 드러났습니다. 개인의 몰락이자 사회 전체에 울리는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사건의 핵심은 결국 한 아이의 잃어버린 미래였습니다. 수아의 책가방 속에는 미처 풀지 못한 숙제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부모는 딸의 책가방을 부여잡고 오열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짧은 문장에 담긴 무게는 법정의 그 어떤 말보다도 무거웠습니다. 교실의 빈자리, 아이들의 시선, 그리고 남겨진 슬픔. 시간이 흘러도 결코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라영 사건은 한 사람의 타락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빚의 압박, 도박의 유혹, 잘못된 만회의 욕망. 그 끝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이었습니다. 교사로서 쌓아온 모든 신뢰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도박은 결국 삶을 갉아먹고 죄 없는 아이를 희생시켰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 그 교훈은 사회에 무겁게 새겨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사건은 다큐멘터리와 기사, 강연 속에서 반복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교육학 교재에서, 누군가는 심리학 논문에서 이 사건을 인용했습니다. 한 교사가 어떻게 무너졌는가, 한 아이가 어떻게 희생되었는가. 반복되는 기록 속에서 남는 것은 경각심이었습니다. 도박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며 빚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선택을 왜곡시키고 도덕을 무너뜨렸습니다. 라영의 두 아이 역시 이 사건의 그림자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가 사형수로 기록된 현실, 친구들의 시선, 학교 복도에서 들려오는 속삭임. 그들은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낙인을 짊어졌습니다. 사회는 범죄자를 단죄하지만 남겨진 가족은 함께 짐을 지게 됩니다. 피해자의 가족만큼이나 가해자의 가족도 상처 속에서 버텨야 한다는 냉혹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사건 이후 학교와 교육청은 교사관리와 상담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교사도 인간이다 당연한 말이지만 뒤늦게 떠올랐습니다. 심리상담, 재정상담, 익명신고 제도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잃은 생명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도가 아무리 바뀌어도 한순간의 선택으로 무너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교육 현장에 드리운 그림자는 길고 무거웠습니다. 라디오를 통해 이 사건을 접한 한 청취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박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인생을 갉아먹는 괴물입니다. 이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빠져들 틈은 없는지, 혹시 이미 누군가 고통받고 있지는 않은지. 사건은 경고가 되어 마음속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들은 이 사건을 분석하며 결론을 내렸습니다. 도박 중독은 단순히 개인의 약점이 아닙니다.
환경과 유전, 사회 구조가 얽힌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라영이 무너진 과정은 단순히 의지 부족으로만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의 결과는 결코 가벼워질 수 없었습니다. 피해자는 존재했고 잃은 생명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책임은 끝내 남았습니다. 라영의 마지막 발언은 여전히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제발 기회를 주세요. 그 절규는 도박꾼이 잃은 판을 되돌리려는 욕망과 닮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도박판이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선택은 되돌릴 수 없었고 희생된 목숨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목소리는 결국 자기 변명일 뿐이었습니다. 법정의 시간은 차갑게 흘렀고 판결은 끝내 바뀌지 않았습니다. 수아의 교실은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빈 의자, 교과서 속 낙서, 함께 뛰놀던 운동장의 웃음소리. 아이들은 한동안 그 자리를 바라보며 말을 잃었습니다. 선생님을 믿고 따르던 친구가 선생님의 손에 희생되었다는 사실은 어린 마음에 큰 그림자를 남겼습니다. 교사와 학생 사이의 신뢰가 무너진 자리에는 깊은 상처만 남았습니다. 도시는 한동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를 학교에 보내면서도 불안에 떨었고 교사들은 동료의 범죄 앞에 침묵했습니다. 신뢰의 균열은 공동체 전체로 번졌습니다. 선생님도 무너질 수 있다. 이 사실이 새삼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공감도 커졌습니다. 사회는 아픈 교훈을 남기며 조금씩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까? 더 일찍 도박 중독을 알아차렸다면? 더 일찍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다면? 수많은 만약이 뒤늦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결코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대신 지금이라도 교훈을 새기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잘못된 만회의 욕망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라영의 사례는 뼈아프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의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라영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몰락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새겨야 할 교훈이었습니다. 도박은 결코 가벼운 오락이 아니었으며 작은 유혹은 한순간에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신뢰를 배신한 대가는 냉혹했고 무엇보다 어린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잘못된 선택은 되돌릴 수 없으며 진정한 만회는 올바른 선택에서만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